네, 안녕하세요. 네, 한성기획 대표, 네, 유튜브 잠복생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네, 이정구라고 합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탐정 의뢰 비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의뢰 전화를 많이 받죠. 네, 하루에도 몇십 건씩 이렇게 좀 상담 전화가 오긴 하는데, 금액을 들으셨을 때 사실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금액이에요. 네. 어떻게 조사가 이루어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하루에서 60에서 많게는 100 이상씩 또 이렇게 조사 비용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냥 뭐 누군가를 그냥 미행만 하고 그냥 뭐 사진만 찍는다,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네, 근데 누구나 누구 따라다니고, 네, 뭐 사진 찍고 이런 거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. 못하는 사람은 없는데, 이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요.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셨을 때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만 하죠. 뭐 제 지인들도 의뢰 비용이나 이런 거를 물어봤을 때, 아, 이 정도 금액이 나온다라고 하면은, 아, 진짜 뭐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저희가 들어갔을 때, 뭐 불륜이라고 했을 때, 뭐 어떻게 저희가 미행을 해서 잠복을 하고 이런 뭐 채증의 과정에 있어가지고 어떤 것들이 이게 의뢰인이 원하는 내 배우자의 외도에 대한 그 증거, 예, 법적으로서도 쓸 수 있고 연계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보면서 상담을 받고 그렇게 진행을 하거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냥 차로만 운전해가지고 그냥 쳐다보고 있다가 사진 찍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주차장이다. 주차장에서 차가 막 세워져 있잖아요. 차가 세워져 있는 상황에서 진짜 눈 깜짝하는 사이에 사라지거든요. 지나가면 사람이. 그러면 뭐 찍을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상간자랑 내 배우자랑 같이 뭐 팔짱을 끼고 지나가는 그런 장면을 진짜 뭐 핸드폰 두들기다가 보면은 사라져 있어요. 그리고 차 타고 이동하고. 근데 같이 이동하고 차를 타는 그 장면이 중요하거든요. 어디서 이 건물에서 예를 뭐 숙박업소라고 뭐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상간자의 뭐 집, 예, 개인 뭐 자취하는 집일 수도 있고, 같이 들어가고 같이 나오는, 예, 그런 과정을 찍는 거에 있어가지고 이게 하루에 대충 저희가 뭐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시작하는 시간이 어쨌든 거의 다 직장이 한 9시 정도부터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도 한 7시 반에서 8시 정도부터 준비를 해서 이 그 외도를 한 배우자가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. 뭐 점심시간에 따로 상간자를 만나서 뭐 부정행위를 저지를 수도 있고, 뭐 아니면은 집에다가 거짓말을 하고 상간자는 여행을 갈 수도 있고, 예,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저희도 계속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요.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뭐 퇴근하고 나서도 저희가 직장인처럼 9시 출근했다가 6시 그냥 바로 퇴근이 아니에요. 이 대상자, 예, 외도가 의심되는 배우자가 뭐 직장이 끝나고 그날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. 뭐 끝나고 뭐 퇴근을 하고 나서 집에 들어와서 어디 뭐 따로 나갈 계획이 없는 상태가 돼야지, 예, 그래야지 저희는 그때 퇴근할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의뢰인분하고 조율해서, 아, 오늘은 배우자가 집에서 왔는데 뭐 오늘 별거 없을 것 같고 그냥 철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해야지 저희 철수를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거리에 따라서 기름값이며 무슨 뭐 또 주차 비용, 옛날처럼 막 간판만 보고 의뢰인분들이 저희한테 찾아오는 게 아니잖아요. 뭐 광고비도 있을 것이고, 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비싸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이게 금액이 60만 원부터 뭐 100만 원 이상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어떤 거냐면은, 차로만 이동한다고 하면은 포커스가 차예요. 차 이동을 해서 내리고 타고 어떻게 동선 파악을 해서 상간자를 어떻게 만나는지 그렇게 파악을 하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뭐 도보로 이동한다, 뭐 버스를 타거나 갑자기 택시를 타거나 뭐 차가 없어요. 그러면은 정말 이 사람을, 이 대상자를 계속 밀착해서 그 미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사람이 내가 아닌데 저 사람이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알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몇 시간 동안 계속 주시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많게는 뭐 세 팀, 네 팀이 들어갈 때도 있고, 기본적으로 한두 팀 이렇게 투입이 되는데, 이게 그냥 금액적으로만 보면은 당연히 뭐 60만 원만 하더라도 5일이면 300만 원이고 적은 금액은 아닌데, 그래도 이 디테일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뭐 내 친구한테 부탁을 해야 내가 하루에 한 10만 원만 줄 테니까 좀 이거 좀 해줘라, 20만 원 줄 테니까 좀 해줘라 했을 때, 제대로 된 채증은, 예, 하기도 힘들 것이고 놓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이게 누군가한테 부탁하고 내가 한다고 해서 내가 또 나는 또 노출이 되잖아요. 내 배우자 나를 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식당에서 밥을 먹거나 뭐 술을 한 잔 먹거나 이렇게 뭐 도보로 뭐 데이트를 한다거나 이렇게 됐을 때 제대로 된 증거를 잡기가 힘들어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되지 않은 사람들이 최대한 감추고 이렇게 좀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의뢰인들한테 보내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 달 걸릴 거 저희는 뭐 3일에서 5일 안에면은 끝낼 수 있는 거죠. 아무나 못해요, 사실. 그냥 단순히 사진만 찍고 그냥 대기 타고 짱 박혀가지고 대기만 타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짱 박혀 있는 상태에서 똥오줌 참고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. 또 화장실 갔다가 어디 가는지 모르니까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하루 놓치는 거예요, 그냥. 그냥 차라고 하면은 차는 따라가면 돼요. 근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 사람이 못 타고 갈지, 뭐 다른 사람 차를 타고 갈지 모른단 말이에요, 우리가. 그러면 계속적으로 쳐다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일반인 분들은 놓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제대로 된 채증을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하시기 전에 그러신 분들도 많아요. 막 친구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좀 이거 좀 우리 남편, 우리 와이프 좀 이렇게 미행 좀 해달라. 그래서 저희한테 상담에 와가지고 아 이래가지고 저희가 뭐 한 2주 정도 뭐 추적을 해봤는데 동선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생각 때문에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데이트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라고 했을 때 저희는 사실 그 말을 다 이렇게 참고만 하지 그거에 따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조사를 하진 않아요. 왜냐면은 놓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, 거기서. 저희는 몇 시간 동안 계속 밀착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와가지고 어디를 가고 저기를 갔을 때 뭐 예를 들어서 10번의 액션이 있었을 때 저희는 그걸 연계 지어가지고 아, 이 사람이 다음날도 이렇게 될 수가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먼저 기다리면서 그 제대로 된 그 영상 그 증거를 저희가 남길 수가 있는데, 아무래도 일반인 분들이 하면은 10개의 액션 중에 한 두세 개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1번부터 10번인데 갑자기 1, 6, 9 이렇게 돼버려요. 그러면은 그 전에 있었던 것들은, 그 전에 있었던 액션들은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조금 그 의뢰인분들이 이 사람이 내 배우자가 하루에 3번의 액션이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움직이면은 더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에, 그래서 사실 뭐 지인들도 그냥 공짜로 막 내가 나중에 맛있는 거 한번 사줄게 이렇게 좀 부탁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왜 전문가들한테 맡기는 이유는 그런 거죠. 최대한 빠르게 제대로 된 양질의 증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.
누군지도 알아보기 힘들게 막 흔들리는 사진 찍어봤자 나중에 뭐 이게 연관성이 있으면 되지만은 뭐 우리 내 배우자가 이 옷을 입고 나갔고 뭐 출근을 해서 이 옷 입는 사람 뭐 뒷모습이라도, 예, 그런 것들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상관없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막 엄청나게 흔들리는 영상 뭐 사진인데 이거 내 뭐 배우자가 뭐 누구랑 이렇게 팔짱 끼고 갔습니다라고 하면은 이걸 입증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힘들 수도 있고, 이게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의뢰인분이 뭐 내 배우자에 대한 외도의 증거를 원하는 거잖아요, 저희한테. 근데 그거를 연관지어서 저희는 그 상간자 소송까지도 하실 수 있게 그거랑 연관 지어가지고 저희가 증거를 보내드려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 탐정 의뢰 비용 뭐 비싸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정확하고 빠르게, 이 뭔가 알고 싶다거나, 증거를 좀 확보를 하시고 싶으시면은, 이렇게 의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저희도 이게 그냥 노는 게 아니에요. 진짜 뭐 제 주위 친구들도 그렇지만은 그거 그냥 차에서 그냥 뭐 대기 타고 있다가 그냥 나오면 사진 찍으면 되잖아. 나오는 걸 내가 어떻게 알아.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지. 화장실도 못 가요. 예. 그리고 뭐 조금 뭐 이 대상자가 조금 많이 움직인다고 해가지고 아우 오늘은 대상자분이 너무 여기저기 다니시냐고 기름값이 너무 많이 나왔네요. 주차비도 좀 더 주세요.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한테 맡기시는 거고요. 예. 그리고 대부분 저희한테 의뢰하시는 분들은 궁금증보다 소송을 위해서 맡기시는 거예요. 그 위자 좀 제대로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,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, 네. 뭐 변호사 선임비는 어차피 승소를 하게 되면은, 상대방이 내야 되는 거고, 탐정 의뢰비용 같은 경우에는 뭐 한 300만 원, 500만 원이다. 근데 내가 뭐 위자료를 2천만 원 받았다 그러면 뭐 탐정 의뢰비용 내고 나면은 남는 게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대로 된 증거가 없으면은 위자료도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탐정 의뢰비용은 1에 1에서 이 정도 금액을 받고 저희가 조사가 들어갑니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한성기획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그 와꾸를 짜서 내 배우자의 외도에 대한 증거를 어떤 식으로 포착을 해서 그 의뢰인분들한테 저희가 제공을 해드릴지는 상담을 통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탐정 의뢰비용은 이래서 이러이러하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